일 번. 음력 오월 오일 여자는 창포물로 머리를 감고 그네를 뛰며 남자는 씨름을 하면서 즐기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단오입니다. 이 번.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육 호이며 육십여 종의 식물, 백삼십여 종의 곤충, 백육십여 종의 조류와 다양한 조류와 해양생물의 서식지이며 동해안에 날아드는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독도입니다. 삼 번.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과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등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변호사입니다. 사 번. 신호등의 빨간색과 노란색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노란색은 주의, 빨간색은 정지를 의미합니다. 오 번. 시어머니, 할머니 어르신에게 이야기는 할 때 무슨 말은 사용합니까? 정답은 높임말을 사용합니다. 육 번. 일일구는 어떤 긴급전화입니까? 일일구에 전화하면 누가 출동합니까?
정답은 화재 응급환자 발생신고 전화번호입니다. 일일구일 전화하면 소방관이 출동합니다. 칠 번. 돌잔치에서 돌상 위에 쌀, 붓, 활, 돈, 실 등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놓고 아이가 집는 물건을 보며 아이의 장래를 점쳐보는 의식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돌잡이입니다. 팔 번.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여 평소에 일정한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실제 위험이 닥쳤을 때 일정한 보상을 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험입니다. 구 번. 삼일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일 등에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애국가입니다. 십 번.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초등학교 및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등 만 십삼 세 미만 어린이 시설의 주변 도로 가운데 일정 구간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자동차 등의 통행속도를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십일 번. 쓰레기를 정해진 곳에 버리지 않거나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리지 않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무단투기입니다. 십이 번. 소득이 있을 때 매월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했다가 나이가 들어 생업에 종사할 수 없을 때 혹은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를 입거나 사망하였을 때 본인 또는 유족에게 매월 연금을 지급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소득보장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민연금입니다.
십삼 번. 조선시대 유교를 가르치던 최고의 교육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성균관입니다. 십사 번. 도둑이나 강도를 만났을 때 하는 긴급전화 또는 범죄신고 전화는 몇 번입니까? 십오 번. 눈이 아프거나 이상이 있으면 어떤 병원에 가야 합니까? 정답은 안과에 가야 합니다. 십육 번. 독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정답은 동해 바다 끝에 있습니다. 동해의 울릉도 옆에 있습니다. 십칠 번. 길을 건너갈 때 신호등이 무슨 색으로 바뀌면 건너갈 수 있습니까? 정답은 초록색입니다.
십팔 번 육이오 전쟁에 우리나라에 도움을 준 병력지원국은 열여섯 개국, 의료지원국은 다섯 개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병력 지원해준 나라 중 세 개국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미국, 영국, 캐나다입니다. 십구 번. 음력 팔월 십오일에 치르는 한가위라고도 불리면 설날과 함께 한국에서 가장 큰 명절로 가을에 수확된 곡식을 조상님께 오리고 그해 농사에 대해 감사하는 풍습이 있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추석입니다.
이십 번. 부부 중 어느 한쪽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될 경우에 피해를 입은 한 사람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해 받을 수 있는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위자료입니다.